안녕하세요, 파티입니다. 오늘은 어벤져스 시뮬레이터를 해볼 건데요. 주부님하고 사신님이 나와주셨습니다. 한번 해볼까요?
이거 같이 잡으면 안 돼요. 같이 잡으면 한 명밖에 점수 못 얻어요.
아, 이렇군.
작가님,
네. 어벤져스 시뮬레이터 저 처음 해보네요.
할만해요?
네. 근데 이
이거 똑같은 몬스터 같이 때리면 둘 중 한 명밖에 점수 못 얻어요. 그러니까 또 먼저 때리던 몹은 그냥 안 때려요, 서로. 그래야 돼요. 참고로 1분 40초 후에 우리 타노스랑 대전이에요.
네.
저 이거 먹을래요. 잠깐만 기다려주십시오.
아, 에?
여기 PVP가 있는데 이건 뭡니까?
8초 후에 PVP 하네요. 안 하는 게 좋아요. 저희는 아직 초보라. 고수들이 저희 죽여요.
아, 잘못 눌렀.
여기 펫도 있었나요?
저희는 20초 후에 빨리 타노스 잡으러 갑시다. PVP랑 타노스 두 종류가 있어요.
아이, 실수. 6, 5, 4, 3, 2, 1.
PV. 갑시다. 잡으러. 헐크. 이건 막 사람들이 죽이면 저희도 얻어먹을 수 있거든요. 저희는 얻어먹을 거예요.
네.
다른 사람 거 안 하고. 그래도 한 대는 쳐야 돼요. 그래야 보상 얻어요. 멀리.
오, 큰 녀석도 물리치기 힘드네요. 스타트에선.
죽었다.
너무 힘들다, 타노스. 좀 더 강해져서 옵시다. 막 다른 사람들이 인피니티 옆에 막 이상한 노란 돌 있잖아요. 그 스톤인데 그거 얻으려면 타노스 잡으면 랜덤으로 하나씩 줘요.
오.
6개 다 보면 얘네 있죠?
네.
얘네한테 오면 막 슈트 줘요. 이 게임에서 제일 좋은 거. 6개 다 모아야 돼. 10분에 한 번씩 타노스랑 싸워요. 10분에.
근데 가방에 뭐가 있나요?
야타님, 저희 그러면 이거 다음 주까지 서로 이거 조금씩 해오기 어때요?
네.
오늘 인피니티 스톤 하나도 못 얻을 것 같으니 다음 주까지 좀 저희가 미리 키워와요. 다음 주에 이거 한 번 더 하고.
이제 저는 이제 오늘 이만 일찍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들 안녕.